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요즘에 혈당 관리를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혈당 관리를 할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짜잔! 제가 요즘 밥 먹고 나서 집에서 조금이라도 어, 사이클을 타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혈당 관리 나름의 팁입니다. 그래서 저는 식후에 한 십 분에서 음, 최대한 삼십 분까지는 좀 타주려고 하고 있어요. 짠! 바로 더스크랙의 터닝 바이크입니다. 오! 일단 제가 간단하게 어, 조립도 다 한 상태고요. 그래서 여성분들도 쉽게 조립을 할 수 있으니까 집안에서 어떤 운동을 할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 일단 제품을 함께 같이 볼까요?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조립을 했어요. 앞에 바퀴가 달려 있어가지고 이동하실 때 되게 편해요. 저는 이거 강아지 미끄럼 방지 매트인데 요가 매트를 깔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돼 있고 바이크 사이클은 이렇게 소리가 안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걸로 이제 기어 조절하실 수 있거든요. 강도, 강도 조절하실 수 있어서 하시면 되고, 여기 물병 꽂아 놓을 수가 있고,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제가 즈위프트 앱을 이렇게 해놨는데 여러분들도 음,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이렇게 라이딩 하면서 즈위프트나 뭐 여러 가지 어, 앱이랑 연동을 해도 되고, 저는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틀어서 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laughs> 벌써 숨이 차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시간 몇 킬로미터 다녔, 달렸는지, 그리고 심박수는 여기를 이렇게 잡고 있으면, 양손으로 잡고 있으면은 여기 숫자가 뜨고요. 그 다음에 칼로리, 뭐 속도, 주행거리, 누적거리까지 이렇게 버튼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너무 잘 됐고 얼굴 완전 이거 그거 후회. 오늘 후회.
자, 이렇게 어, 보여드렸는데 제가 어, 집에서 진짜 거의 티비 보면서 많이 타고요. 식후에 뭔가 자꾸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디저트 같은 게 땡기고 그럴 때 그냥 아 모르겠다 하고 일단 여기 앉아요. 일단 여기 앉으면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사이클을 돌리면서 식욕을 좀 잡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 소파에 앉아 있으면 또 뭐 계속 주워 먹고 이러니까 일단 앉아서 다리를 움직이다 보면 운동이 되고 열이 오르면서 그래도 좀 간식이 먹고 싶은 생각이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 어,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일단 이 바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소음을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실 거예요. 아마 실내 운동이라서 뭐 새벽에 퇴근하고 나서 어, 타려고 보면은 막 열두 시, 한 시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떡하나요? 뭐 밤에, 주말에, 아침에 일찍 운동하고 싶은데 어떡하나요? 저희 소음 때문에 걱정이에요 하시는 분들도 어, 소음 걱정 안 하고 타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바, 사이클을 돌려볼게요. 이 사이클을 제가 돌리면 여러분들이 아마 어, 좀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그래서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소리 다예요, 여러분들. 소리 진짜 안 나죠? 바퀴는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더스크랙의 터닝 바이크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추운 겨울, 요즘 너무 춥잖아요. 추운 겨울, 더운 여름 밖에 나가서 운동 어, 하기 싫은데 억지로 나가지 마시고 집에서 상쾌하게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더보기란에 자세한 링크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저는 또 꿀팁이나 좋은 제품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